다시 그 말투 한번 해봐. 반갑다는 이렇게.
반말 자꾸 지껄이지 말아주세요. 뇌진탕 맞기 싫으시면 부탁드립니다.
어, 여자 목소리 잘 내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번님, 혹시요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애인 있으세요?
왜요?
없으면 합이 잘 맞으면 번호 서로 공유하기 어때요?
나쁘진 않은데요.
네? 네.
네, 나쁘지 않죠? 우리 그럼 열심히 해서 서로 번호, 번호 공유하는 거야.
네.
어때요?
목소리 쩐다.
저기 그러시죠.
<laughs>
삼 번 오빠 약간 목소리 너무 매력적이라서 내가 꼬셔야겠어.
아, 어머니,
어디 가실래요?
어머니 어디로 가실 거세요?
네?
지금 따라갈게요.
그러면 우리 오빠들이 좋아할 만한 곳, 어, 싼미.
늦었어.
엥?
루인스 갑시다, 루인스.
이스?
아니, 오빠! 나 싼미 가고 싶어, 오빠! 아, 뭐래, 이런 그지 같은 루인스.
아, 아,
아, 나 또 흥분하네, 또. 아.
와, 아줌마 대단하신데요, 목소리.
목소리가 너무, 너무 이쁘시다.
아저씨, 아저씨한테 관심 없고요. 난 삼 번님한테 관심 있어요. 일 번님 조용히 좀 해주세요. 시끄러우니까.
화이팅 하시게요, 화이팅.
남, 남자 아니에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와, 진짜 더 쏠린다, 진짜.
얼굴 봤어요? 완전 토 쓸리게 생겼네.
어, 없어, 없어.
네, 프리 파밍.
오, 프리파밍!
프리파밍.
푸파파파!
익차니.
아저씨 아니에요. 무조건 남자다, 저 사람.
삼 번님 남자죠?
삼 번님 오빠잖아. 삼 번님은 오빠는 맞는데? <coughs> 어, 감기 걸렸죠. 어, 연락.
완전 재밌으시다.
감기 걸릴 때는요, 뽀뽀하면 낫는데요.
음, 할 사람이 없어요.
나랑 하면 되잖아, 오빠.
아줌마 이 소리 어떻게 안 나게 할 수 있어요? 전 별로 안 듣고 싶은데.
팀 관리, 팀 관리 들어가시면 돼요.
아, 진짜요?
봐봐요. 오빠 챙겨줄까요? 먹을까?
네, 챙겨주세요.
응, 오빠 여기 와서 제가 red dot sight 드릴게요, 오빠.
배율 있는 사람 있으세요?
너 따위한테 안 준다. 삼 번님
찾아볼게요.
아직이요?
글로 갈게요.
남자분 같은데.
남자 맞아요, 남자 맞아.
맞아요, 저 맞아요.
근데 제 주위에는요, 아니에요.
말씀하세요. 재밌네요.
제 주위에 남자랑 남자랑 사귄 사람 되게 많아요.
아, 네.
어, 예. <laughs> 그래요. 그런 사람도 있겠죠.
아이생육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요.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아니, 됐고, 배율, 배율, 아줌마 배율 없어요?
너 따위한테 줄 거 없다고.
듣다 보니까 재밌네. <laughs>
아, 라면 먹고 싶다. 라면에 소주 한 잔 딱인데 지금. 그쵸? 우리 동네 오면 사줄게요. 라면에 소주 한 잔.
그리고 어디에요?
어, 이태원.
너무 머네요.
아저씨 어디 사는데요?
아저씨는 전라도 광주요.
아, 수고하세요.
네.
어, 눈깔 찾았다.
어, 배율 진짜 안-
눈깔 찾았다. 눈깔 필요하신 분, 거수.
저요, 저요. 몇 배율이세요?
홀로그램 조준기요.
저 주시겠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사용해야 해서요. 다음 기회에.
네.
익차니.
아저씨, 그만해요. <laughs> 소름 돋아요.
뭐가요?
징그러워요.
똥냄새나.
<laughs> 말 좀 좋게 하시게요.
아! 아이씨.
아줌마.
뭐야. 김여사야. 아, 어떡해, 여기. 아씨. 아씨.
있을 것 같... 아, 더럽게 못하네, 진짜. 내립니다.
일단 이 번 핀으로 모이죠?
아줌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저 아줌마 아니고 결혼 안 했거든요. 애도 없거든요. 저 여기 이 번 핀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아, 아. 네네.
익차니.
예, 여기 잠깐 오세요, 님들. 구상하고.
어, 갈게요.
어, 따뜻하다, 진짜. 마음이 따뜻해져. 어.
예, 이 정도 하면 되죠?
저분, 여성분 안 오세요?
어, 안녕.
요거?
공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먹,
어떡하지? 니 먹어, 이거.
필요 없어요. 드세요, 드세요.
아, 어떻게 먹어야 돼?
오, 오, 일.
붕대를 버려야 되나?
됐어. 오이씨, 깜짝아.
어머머머. 아, 씨발! 아, 씨발! 이건 안에 방에 들어갔을 때 나 구급상자 먹을게요.
느낌도 안 온다.
어, 나 깜짝 놀랐다. 어, 깜짝 놀랐다.
우선 올라오세요.
네네.
어, 나 못 올라갔는데? 와, 진짜 어떻게 나를 한 명도 안 지킬 수가. 와, 난 진짜 쇼킹이네.
아휴, 맞아버렸네.
아씨, 도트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아... 익차니.
반갑다능. 아롱님 반갑다능. 다들 반갑다능.
응, 안녕.
난 오타쿠라능.
알았어.
안녕하세요. 같이 재밌게 배틀그라운드 해봅시다. 다들 어디로 가시려는지요? 가시고 싶은 지역을 선택해 주십시오.
아까, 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
어떤 사람 말씀하시는지요?
반갑다는 이러는 애.
어, 그거 저 유튜브 틀어놔가지고.
다시 그 말투 한번 해봐. 반갑다는 이렇게.
반말 자꾸 지껄이지 말아주세요. 뇌진탕 맞기 싫으시면 부탁드립니다.
어, 여자 목소리 잘 내네.
네 얼굴 아베. 다 다들 내리 준비를 하시고요. 삼 초 후 출발합니다. 삼, 이, 일. 레드 선. 잠시 후 해당 비행기는 로족에 도착합니다.
다들 내리라능.
어, 뒤에 한 팀.
한 번 쪽에 세 마리.
한 팀이 아닌데? 거의 세 팀 가까이 내린 것 같아요. 삼 번님 따라갈게요. 아, 씨발년 안에 있었다. 아, 진짜 빡치네, 이번 판.
아이고, 어떻게.
난 잘못이 없다는.
아, 뒷박쳐. 아, 뒷박쳐, 진짜.
내가 꼴등이었나는.